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수아 1장 10절에서 18절 말씀을 중심으로 3일의 영적 의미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백성의 유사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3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일러 가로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편 땅에 머무려려니와 너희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고 여호와께서 너희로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게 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을 얻게 되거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편 해 돋는 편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를 청종한 것 같이 당신을 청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무릇 당신의 시키시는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는 자 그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당신은 마음을 강하게 하시며 담대히 하소서. 아멘. 오늘 여호수아 1장 11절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3일 안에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12 정탐꾼을 보내어 가나안을 정탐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에는 3일에 대한 말씀이 여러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3일의 영적 의미를 잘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기준에 잘 맞추어야 우리가 가나안 땅 약속의 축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기에 이 3일의 영적 의미를 나누고자 합니다. 히브리어에는 각 숫자에 대한 영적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히브리어의 알파벳이 나타내는 숫자로서 그 단어가 지닌 뜻을 풀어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 즉 유대교 수비학을 게마트리아라고 합니다.
숫자 1은 하나이신 하나님, 장자, 시작, 최고의 뜻이 있고 2는 구분, 분리, 차이의 의미와 함께 하나님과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숫자 3은 완성과 완결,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거룩한 완전수, 하늘의 수로 하나님의 완전성을 나타냅니다. 성경에는 특히 이 3의 숫자에 대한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창세기 15장 9절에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제사 드릴 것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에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양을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년 3차례 절기를 지키게 되었으며 다니엘은 하루 3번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3층으로 지어졌고 솔로몬의 궁전도 창들이 석줄씩 3층으로 양쪽을 바라보게 지었습니다. 성막도 세 부분으로 구분되었는데 뜰과 성소와 지성소입니다. 3은 하늘의 수요, 하나님의 완전성을 나타내는데 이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일은 첫째, 둘째 날을 넘어 3일에 이르러 그와의 연합을 통해서 완성과 완결을 이루시려고 하시는 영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도 장사 지내신 지 3일 되는 날 부활하셨습니다. 호세아서 6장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하였습니다. 한편 사람은 영과 혼과 육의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였습니다. 불신자들은 영에 대해 모르니까 혼과 영이 같은 걸로 알아 영혼이라고 하나 우리는 혼과 영의 구분을 알아야 합니다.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것을 모르는 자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의 육체, 곧 몸과 혼, 곧 정신적이고 심리적인 부분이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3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칙에서 영이 첫 번째요, 혼이 두 번째고 육이 세 번째입니다. 사람의 바깥 부분이 육이요, 안 부분이 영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육체를 빚으시고 그의 호흡 곧 생명인 영을 불어넣으셔서 산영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흙과 호흡이 결합하자 그 중간에 혼이 생겼습니다. 이 세 부분이 다 따로 신체적인 세계, 심리적인 세계, 영적 세계를 가집니다. 신체적인 세계는 5가지 감각으로 사물과 접촉합니다. 보는 것, 듣는 것, 냄새 맡는 것, 맛보는 것, 만지는 것입니다. 심리적인 세계는 생각과 감정과 의지의 영역으로서 기뻐하고 슬퍼하는 감정적 세계와 함께 뜻을 정하고 결정하는 사고체계와 의지적 세계를 포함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그가 하시는 일을 사람을 통해 하실 때 사람의 영과 관계하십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 중에서도 육적인 상태가 있고 혼적인 상태가 있고 영적인 상태가 있습니다. 육적인 상태는 아직도 사단이 주장하는 애굽의 단계요. 혼적인 상태는 극복되지 않은 자아가 주장하는 광야의 단계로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 수도 없고 영적인 것을 이해할 수 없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 5절 7절에 육신의 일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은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야 분변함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믿지 않는 자와 성령 받지 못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육에 속한 타락한 본성에서 나오는 생각과 행동을 하게 됩니다. 애굽, 즉 육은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을 제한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성령 받은 사람이라도 영이 혼과 육을 다스리지 못하면 마음으로는 생명의 법과 성령의 법을 지키기를 원하지만 육신이 약해 그러지 못하니 갈등이요 낙심과 원망에 빠지기 쉽습니다. 육을 상징하는 애굽에서 구출받았어도 혼적인 상태인 두 마음을 품다의 의미를 가진 광야를 극복하지 못했기에 결국 자신의 뜻을 포기하지 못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두시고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마치신 후에 자신을 내어줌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실 수 있었기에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하루 이틀의 영역을 넘어 3일에 이르러야 합니까? 그것은 3일은 육과 혼의 단계를 넘어 영의 단계에 이르는 것이요, 하나님의 완전함에 이르는 것이요, 그와 연합하는 단계에 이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에 속한 사람만이 영의 일을 생각하고 생명과 성령의 법을 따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4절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영의 단계에 이르는 자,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 육신과 혼의 생각을 넘어서 하나님의 생각에 연합하게 되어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을 이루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고 사도행전 14장 22절에 기록되기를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육과 혼적인 단계를 넘어 영의 단계로 나아가는 과정에 자아 부인과 자아의 죽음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25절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하였습니다. 바울 사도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 영과 반대되는 것이 우리의 자아입니다. 자아의 혼적 생명은 생각과 감정과 의지로 구성됩니다. 감정은 사랑과 미움 같은 것을 포함합니다. 생각은 사상, 의견, 관념 등입니다. 의지는 결심, 선택, 결정의 부분입니다. 이 인간의 감정, 생각, 의지를 부인하는 것이 자아 부인입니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고는 영의 세계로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를 따르기가 힘듭니다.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며 생각하기에 동물과 다르고 의지가 있기에 뜻을 이룹니다. 그러나 이 세 부분이 영에 굴복되고 극복되어야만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갇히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육과 혼의 한계를 넘어 하나님과 연합하는 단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 하늘의 수로 하나님의 완전성을 나타내는 3일의 단계로 들어갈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3일을 기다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3일의 의미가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3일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육신의 생각과 혼적인 자아를 넘어 하나님과 연합하는 단계로 들어가야 합니다. 자신의 육이 가만히 있고 생각이 장사되고 육으로 죽고 영으로 사는 기간이 필요하기에 3일을 기다리게 하십니다. 요나가 뱃속에 3일을 있었습니다. 주님이 무덤에서 계셨던 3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부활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은 3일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와 연합하는 단계에 이르게 하셔서 그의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비전과 약속은 이 3일의 단계에서 완전하고 아름답게 성취되고 우리가 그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한 번은 페이스북을 보다가 우연히 외국 여자 소프라노 가수가 부르는 그리운 금강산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도 아니면서 그 가사에 담긴 뜻을 듣고 최대한 감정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절절히 부르는 모습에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남북 분단으로 우리나라 땅이면서도 가보지 못한 금강산에 대한 생각과 통일되면 금강산과 백두산도 가볼 수 있겠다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다가 생각이 이어져서 이북에서 가족을 두고 내려온 아버지가 수십 년을 가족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신 것이 생각나며 마음이 우울해졌습니다. 이런 감상적이고 혼적인 생각은 처음에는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영의 생각이 아니기에 영에 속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것입니다. 1992년 음악선교단을 데리고 미국의 여러 도시를 방문하였을 때 롤랜 하이츠 동부 평강교회 성악가 바리톤 김삼도 목사님 교회에서 찬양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찬양을 다 끝내고 마지막에 오빠 생각을 불렀더니 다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뜸뿍 뜸뿍 뜸뿍새 논에서 울고 뻐꾹 뻐꾹 뻐꾹새 숲에서 울제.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기럭기럭 기럭이 북에서 오고 귀뚤귀뚤 귀뚜라미 슬피 울건만 서울 가신 오빠는 소식이 없고 나무 잎만 우수수 떨어집니다. 이민 온 지 오래되었는데 동생과 같고 딸 같은 여청년들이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하는 것을 미국 가시면 하니까 다 운 것입니다. 한 시간 동안 찬양했는데 은혜 받아 눈물이 아니라 오빠 생각이 그들의 감정을 건드려 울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루지 못한 꿈, 지나온 세월에 대한 후회심, 연민 등이었습니다. 서정적인 4분의 3박자 노래는 다 슬픕니다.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갈 때, 미국에서는 사실 아기를 혼자 놓아두고 엄마가 어디 가버리면 경찰에 잡혀갈 일입니다. 가고파도 얼마나 위로되는 것 같고 참 감정을 이렇게 타치하는 것 같아도 그 노래를 부르고 나면 외국에 사는 사람들은 지나온 세월에 대한 오히려 후회감과 좌절감에 사로잡힐 때가 더 많습니다. 왜 하나님을 기뻐하는 찬양보다 자신들의 혼을, 감정을 건드리는 노래에 울었기 때문입니다. 제 모친은 현재 88세입니다. 부친이 60세에 돌아가실 때 제가 33살이었고 21살 어린 막내 여동생은 12살이었습니다. 아버지 없이 자란 것입니다. 그런 인간적인 생각과 불가능과 혼적이고 감정적인 생각은 감상에 젖어 눈물이 나고 감정이 살아나면 잠시 위로가 되는 듯 하지만 뒤를 돌아보면 후회스럽고 낙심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교인들이 뜨겁게 주님을 사랑했다가도 첫사랑을 잃어버리면 어떤 육신과 혼의 위로도 그들의 영을 만족해 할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주를 위해 충성하였던 사역자들, 은사자들도 뒤를 돌아보고 후회하면 낙심하고 원망하게 됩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칠 수가 있습니다. 한때는 영으로 살다가 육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노래도 감정적이고 감상적인 노래는 일시적인 감동을 주고 위안을 줄 수 있지만 영혼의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없고 오히려 때로 이루지 못한 희망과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어려운 현실 때문에 후회와 낙심과 좌절과 원망에 이르게 합니다. 문화생활을 하려면 차라리 밝고 명랑한 노래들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오페라도 서정적이고 결말이 좋지 않은 느리고 무거운 노래보다 밝고 희망적이고 빠르고 활기차고 기쁜 노래를 듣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 힘든 정신적, 육신적, 정신적, 심리적인 상황을 만날 때마다 육과 혼의 단계에 머물지 말고 영적 단계로 올라갑시다. 감정적 상태에 머물면 잠깐은 위로받는 것 같지만 곧 실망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사람의 위로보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읍시다. 노래도 감정적, 감상적 노래는 일시적인 감동을 주고 위안을 줄 수는 있지만 영혼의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때로 이루지 못한 희망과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어려운 현실 때문에 후회와 낙심과 좌절과 원망에 이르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3일을 지나야 합니다. 내 죄악에 속한 육신의 정욕적인 단계를 넘고 극복되지 못한 자아의 혼적 단계를 넘어 부활의 역사, 곧 영의 단계, 하나님과 연합하는 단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3일을 지나야 약속을 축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3일길을 가서 모리아산에 이삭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하루와 이틀 길 동안 인간적이고 혼적인 생각으로 힘들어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3일에 이르러서 그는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고 그가 아들을 제물로 바쳐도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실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부활의 믿음에 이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라고 하였습니다. 나아가서 우리 인간은 결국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임을 알게 되는 영적 존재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영이 소생되어야 합니다. 하루 이틀의 육과 혼이 죽고 영으로 사는 3일의 역사 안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완전성을 나타내는 거룩한 완전수, 완성과 완결을 이루는 3일의 역사, 하나님과 연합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으로 인도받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만이 소망이시요 생명이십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함으로 새 힘을 얻습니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다고 하였습니다. 수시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를 예배할 때 우리가 육과 혼의 단계를 뛰어넘어 영이신 주님과 교통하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대적으로 하시고자 하시는 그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군대에게 주신 약속은 너희가 3일 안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안식을 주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13절과 15절에 두 번이나 안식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받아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공하고도 돈을 많이 벌어서도 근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안식입니다. 생명과 평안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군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 순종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지도자 여호수아가 보내는 곳에는 순종하여 가겠다고 하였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시기적으로 시대적으로 끝날 부흥의 때가 시작되었습니다. 회복과 부흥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기업의 축복과 예언의 말씀이 성취될 것입니다. 하루 이틀 우리 육신과 혼적인 단계를 넘어 3일의 역사, 곧 우리 생각과 뜻을 여호수아 군대와 같이 하나님의 뜻에 연합하여 순종함으로 이제 반드시 축복을 소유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Thank you, Lord.